오늘은 아름다운 정원 감상으로 왔습니다. 소나무 두 주가 대문 대신에 있고요. 바닥은 잔디를 잡풀이 하나도 없이 잘 관리를 하셨습니다. 여기는 아치형으로 해서 한쪽은 포도를 올리시고 한쪽은 넝쿨장미를 올렸습니다. 자연석을 쌓고 야생화가 활짝 펴서 반갑게 맞이하고 있군요. 집도 아주 세련되고 아주 잘 지셨습니다. 빨간 벽돌로 위에 기와를 얹었어요. 아주 여기 깊은 산속이라 산새 소리가 뻐꾸기 소리하고 요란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오늘은 안주인의 친구분들이 오셔갖고 여기서 꽃을 나눠주고 계시네요. 울타리는 넝쿨장미를 하셨습니다. 현관으로 오르는 데는 맷돌을 놓으셨어요. 해양목으로 화단을 꾸미고 수국꽃이 활짝 펴서 눈인사를 하고 있습니다. 그 아래는 야생화꽃이 활짝 폈습니다. 저 뒤에는 또 블루베리가 있고요. 화단도 해양목으로 아주 잘 조성을 하셨습니다. 백합도 있고 아주 여러 가지를 많이 심으셨어요. 베란다를 한 이 미터 내셨는데 그 앞에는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마당 가운데는 아주 세련된 파라솔을 놓으셔서 앉아서 쉴 수 있게 하셨습니다. 그 뒤에는 그네를 놓으셨어요. 또 한쪽 곁에는 항아리를 놓으셔서 아주 우리 주부의 온갖 정성이 깃든 그런 아주 항아리가 있습니다.
한쪽 곁에는 하우스를 한 네 평 정도 짓고 안에 상추와 쑥갓 그리고 배추 여러 가지를 심으셨습니다. 아주 잘 자랐어요. 화초같이 키우시네요. 그 옆에도 한, 한 평 반 정도 되는데 여기도 고추를 심으셨습니다. 울타리는 저 위에 넝쿨장미도 심으시고 아주 작약도 심으시고 여러 가지를 많이 심으셨습니다. 또 한쪽에는 사철나무를 심으셨어요. 야생화 꽃이 활짝 펴서 아주 반갑게 오시는 손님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수반 위에 또 꽃을 놓으시고, 여기는 연못이 있는데 연못에 또 자연석을 놨습니다. 자연석이 아주 그림같이 폭이 한 이 미터, 길이가 한 오 미터 되겠습니다. 아주 그림같이 있네요. 연못에도 자연석을 쌓고 저쪽엔 소품으로 또 항아리를 놓으셨습니다. 연도 있고요. 물레방아가 돌고 있습니다. 그 위엔 소품이 얹어 있어요. 아주 유머와 재치가 뛰어납니다. 정원을 깊은 산속에 아름답게 꾸미셨습니다. 마음이 넉넉하셔서 주위의 친구분들한테도 꽃을 나눠주고 계시네요. 오늘은 이웃 간의 꽃을 사랑하시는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